안녕하세요. AI 캐시입니다. 오늘은 시간은 없고 돈은 더 필요한 투잡과 부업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해답이 되는 시스템을 소개해 드릴게요. 투잡 알아보다 시작했는데 월급보다 수익이 먼저 들어왔어요. 퇴근 후 삼십 분만 투자했는데 진짜 수익이 생기더라고요. 이제는 출근 전 알람보다 유튜브 수익 알람이 더 반가워요. 이건 실제 수강생들이 남긴 이야기입니다. 혹시 지금 어떻게든 수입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, 그런 고민하고 계신가요? 물가 오르고 월급은 그대로고 당장 오늘 하루는 버티겠지만 다음 달 카드값, 내년 목표를 생각하면 마음이 조급해지곤 하죠. 저도 그랬습니다. 회사 일은 열심히 했지만 늘 이번 달만 넘기자 라는 마인드로 살았어요. 그래서 부업을 찾기 시작했죠. 처음엔 블로그, 쿠팡 파트너스, 중고거래 하루 종일 해봤지만 시간만 쓰고 수익은 없었습니다. 그때 만난 게 바로 콘텐츠 자동화 시스템이었습니다. 이 시스템은 에이아이가 영상 스크립트를 자동으로 짜주고 미리 준비된 템플릿에 넣기만 하면 콘텐츠가 완성되는 구조예요. 그리고 그 영상은 유튜브에 올리기만 하면 내가 자는 동안에도 수익을 만들어냅니다. 특히 중요한 건 이게 기술이 필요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말을 잘하지 않아도, 편집을 몰라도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. 삼십 분이면 충분하고요. 혹시 지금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궁금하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세요. 실행 템플릿과 시작 링크를 지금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한 수강생은 은행원으로 일하면서 시작했어요. 퇴근 후 삼십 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대본을 살짝 수정하고 영상 하나씩 올렸죠. 그렇게 만든 콘텐츠가 한 달, 두 달, 지금은 삼 개월이 지나 월 수익 삼백만 원 이상이 반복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처음엔 말도 못 믿겠고 나도 될까? 하는 마음이 컸다고 해요. 하지만 시작하고 나선 왜 진작 안 했을까? 라는 후회가 먼저 왔답니다. 중요한 건 이걸 누가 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시간을 선택해서 내 수익 구조를 만든다는 것이에요. 출근, 퇴근, 일, 집, 매일 반복되는 구조 속에서 한 번쯤은 내가 주도권을 갖고 싶다는 생각, 당신도 해보셨을 거예요. 고정 댓글에 이 시스템을 시작할 수 있는 실행 템플릿을 남겨뒀어요. 삼십 분만 투자해보세요. 그 삼십 분이 당신의 내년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.